대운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대운이라는 것은 과연 언제 우리에게 오게 될까요? 또 이 대운이라는 것을 꽉 움켜쥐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해야만 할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명쾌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 대운이라는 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 이 대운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대운이라는 의미와 사주학에서 말하는 대운이라는 것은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사주학에서는 누구나 태어나면서부터 가지는 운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를 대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대자의 의미는 큰 대자라는 의미보다 오히려 기다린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 한자라고 이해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대운이라는 것은 아주 큰 뭐 이런 운, 갑자기 횡재가 되는 그런 운, 모든 일들이 잘 풀려나가는 그런 운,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되겠죠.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계시는 그 대운이라는 것은 대운이라는 의미보다 행운이라는 의미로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주 큰 일을 성취하신 분들이 늘 하시는 말씀 있죠. 천운이 있었다, 행운이 있었다. 여러분들도 많이 이런 말 들어보셨죠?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은 보통 대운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사실 이 천운이라는 것, 또 행운이라는 것은 두 가지 다 똑같은 의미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 천운이라는 것은 하늘이 부여한 운이라는 그런 의미고요. 행운이라는 것은 하늘이 부여해서 여러분들 주변에 늘 머물러 다니는 그런 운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행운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뭐 다행이다, 다행 행자를 쓰는 그런 운이 아니라는 거죠. 자, 제가 지금부터 행운이라는 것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은 이 행운이라는 한자를 많이 쓰시는데요. 사주학에서 말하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대운이라는 것을 의미할 때는 이 행운을 쓰지 않고 이 행운을 쓰게 됩니다. 다행인 운이 아니고 늘 흘러다니는 운이다 라는 그런 의미를 사용한다라는 거죠. 이 행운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 사주학에 명쾌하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행자라는 것은 관찰하다, 행하다, 움직이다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 한자어예요. 여기에서 말하는 이 행운은요, 세상의 모든 만물은 절대 고정불변이 아니고 율동과 변화에 의해서 자연의 기운과 생명활동들이 변해가게 되는데, 이를 인간 정신으로는 호연지기라고 하며, 이 호연지기에는 인간의 삶을 정상적으로 만드는 상도라는 것이 있고, 인간의 삶을 재앙으로 만들어내는 난기라는 것이 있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행운이라는 것은 시간과 공간이 만나는 지점에서 형성이 되며, 이 시공의 지점에서의 운, 즉 이 행운이라는 것이 인간의 길흉을 만들어내는 그런 것이다 라고 사주학에서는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요, 이 행운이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모든 것이 뭐 대박이 나고 잘 풀려나가고 떼돈이 쏟아지는, 하시는 일들이 모두 막 성취가 되는 그런 것들을 말하는 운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운이라는 것이 또 나쁘게 작용하는 것, 나쁘게 변해가는 것, 그것을 우리는 난기라고 사주학에서는 말한다는 거죠. 우리 학문에서는 이 상도와 난기가 항상 교차하면서 우리 주변에 머물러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상도를 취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이 난기를 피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에 나오는 무슨 대운이 오는 징조 뭐 이래가지고 그죠, 말하는 그런 엉터리적인 점술이 아니고 학문적인 명확한 규정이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 상도를 확실하게 확 움켜쥘 수 있는지, 늘 여러분들 주변에 이 상도가 어떻게 하면 머물게 할 수 있는지에 관해서 가르쳐 드릴 거고요. 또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늘 하시는 일에서 성취를 이루고 여러분들의 삶에 좋은 일만 가득해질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대운이 오는 징조라고 해가지고요, 유튜브나 인터넷에 보면 여러분들을 현혹하는 그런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거 전부 거짓말이라는 거, 전부 엉터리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가르쳐 드립니다. 한 가지만 예를 들어 볼까요? 수도 없는 말들을 하더라고요. 제가 안 그래도 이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대운이 오는 징조에 관한 말들을 다 한번 봤는데요, 다 똑같은 말이고 전부 근거가 없는 그냥 허무맹랑한 그런 이야기들이더라고요. 그 중에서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대운이 오기 전에 뭐 인간관계가 바뀐다 이런 말을 하던데요. 인간관계가 바뀌어서 여러분들이 운을 잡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운을 잡아서 여러분들의 사회적인 지위를 상승시키게 되니까요, 그 상승된 지위에 맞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니 여러분들의 인간관계가 변하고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난하고 힘들 때는 절대 상류층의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상류층의 사람이 돼야지만 상류층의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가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더 이상 이런 거짓말에 여러분들 현혹되지 마시고요. 우리 학문에서 말하는 대운이라는 것이 과연 어떻게 형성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그 대운을 꽉 잡으셔서 여러분들의 삶을 행복하고 성취가 가득한 삶으로 바꿔낼 수 있는지 꼭 아시고 실천하셔서요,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상도의 기운만 여러분들 주변에 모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상도의 기운, 즉 여러분들이 말하는 행운이라는 것이요, 여러분들 주변에 다가올 때는 딱 두 가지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첫 번째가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어떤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의 행동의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전자의 경우 여러분들이 지금껏 하지 않으셨던, 지금껏 없으셨던 어떤 의욕이 막 생겨나게 됩니다. 두 번째로요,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 재미가 있어지기 시작하고요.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 자신감이 갑자기 막 생겨나기 시작하게 됩니다. 또 그로 인해서 당당해지게 된다라는 거죠. 이것은 상도가 모이기 시작하는 호연지기라는 것이 여러분들 주변에 지금 몰려들고 있다라는 징조라는 겁니다. 천운이라는 것은 하늘과 땅의 기운이 응결되고 모여서 생겨나는 그런 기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응결된 기운이 여러분들 주변에 몰려와서 결집되는 그런 형상을 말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에게는 자신감으로 표출되는 겁니다. 갑자기 여러분들의 하시는 일에 자신감이 생겨나게 되고요, 당당해지시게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호연지기가 생겨나게 된다는 거죠. 이 호연지기가 몸속의 기운을 가득 차게 만들고요. 그리고 이 몸속의 기운이 분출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하시는 일들이 재밌어지게 되는 거고요. 또 이로 인해서 자신감이 생겨나게 되는 거고요. 또 당당해지게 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매년 수능시험에서 만점 받는 그 학생들 인터뷰 한번 잘 보세요. 늘 하는 말 있죠. 공부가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모든 성공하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그분들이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일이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이 말 꼭 합니다. 이렇듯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 일에서 성공하고 성취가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여러분들 주변에 이 호연지기라는 것이 몰려올 때 그 나타나는 징조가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이 재밌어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상도에서는요, 이 호연지기에 대해서 반드시 경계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상도가 지극하면 난기에 빠지기 쉽다라고 이야기해서 경계를 하는데요. 이 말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도록 설명드리면요, 이 호연지기라는 것이 모여서 오히려 실패하고 망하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 난기와 상도를 구분하는 경계점을 우리 학문에서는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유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요, 대운이 생겨나는 사람, 호연지기가 강해지기 시작하는 사람은 일이 재밌어지고 의욕이 생겨나게 되고 그리고 자신감이 생겨나서 당당하게 어떤 일을 하게 되는데요. 반드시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을 성찰하고 자기가 한 행동들을 늘 반성하고 깨닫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만 된다라는 겁니다. 만약 이 호연지기가 나쁜 쪽으로 작용이 되는 사람이라면요, 일이 재밌어지고 자신감이 생겨서 당당해지게 되지만 자신을 돌아보는, 자신을 성찰하는, 자신을 반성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오히려 난기에 빠질 수가 있다라고 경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전자와 후자를 구분하게 되면요, 자신을 반성하는 것, 자신을 돌아보는 것, 자신을 경계하는 것, 그 세 가지 결정적인 요인에 의해서 아무리 호연지기가 온다고 하더라도 그 호연지기가 좋은 쪽, 상도의 기운으로 가는 사람도 있고, 난기, 곧 실패와 패망의 기운으로 가는 사람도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전자의 경우라면 아주 좋겠지만 후자의 경우라면 오히려 운이 오지 않음만 못하겠죠. 다음으로 이 호연지기가 몰려오는 그 징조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의 행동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 호연지기라는 거, 즉 천지의 기운이 몰려서 응집되고 결축되어서 강해지게 되면요, 나도 모르게 그 기운을 감당을 못하기에 어떤 행동을 해야만 된다라는 거죠. 갑자기 부지런해진다던가요, 자기를 꾸미고 자기를 변화시키는 그런 일들을 자꾸 하게 되고요, 소극적이었던 사람이 적극적으로 변해간다거나 어떤 일을 행함에 과감해진다라는 거죠. 이것은 호연지기라는 그 기의 흐름이 강한 자신감으로 표출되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럴 때 역시요, 이 난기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여유, 반걸음 늦게 무엇이든지 행해야 된다고 우리 학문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운의 기운이라는 것은 천지가 순환하면서요, 자연이 우리 곁에 생겨나는 자연의 기운입니다. 늘 여러분 곁에 존재하고 늘 변화하며 움직여 다니고 있다라는 거죠. 하늘은 여러분들을 세상에 내실 때 절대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라 라고 하셔서 그렇게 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 기운을 잘 받아서 여러분들의 삶을 행복하고 성취가 가득한 그런 삶으로 한번 꾸며보라 라는 그런 명령을 하시고 여러분들을 세상에 내셨습니다. 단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그 기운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 주변에 늘 존재하고 있는 이 대운의 기운을 여러분들이 잘 흡수하고 이용하지 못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세를 전혀 발휘를 하지 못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는 항상 이 행운이라는 것이 존재하고 여러분들 주변에 항상 흘러다니고 있습니다. 이 호연지기라는 것, 이 행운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이 먼저 변하셔야만 되는 겁니다. 늘 반성하고 성찰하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는 거죠. 억지로라도 의욕적으로 변하시고요, 일에 재미를 느끼시고요, 자신감을 가지시고요, 부지런해지시려고 여러분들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어 보십시오. 반드시 여러분들 주변에는 이 호연지기라는 것이 몰려들 것이고요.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이 행운이라는 것을 꽉 잡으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실 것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이 난기라는 곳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요, 늘 한 템포 늦게 판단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말씀 꼭 명심하셔서 여러분들 주변의 행운 늘 여러분들 곁에 머물도록 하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한번 되어보도록 하세요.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